어떤 피로는 잠으로 풀리지 않습니다. 누워도 머리가 가만히 있지 않죠. 일어났지만 가벼움을 느끼지 못하고 온종일 갑옷처럼 무거운 몸을 끌고 다닙니다. 비타민 부족도 아니고 게으름도 아니며 약한 것도 아닙니다. 침묵 속에 쌓인 감정적 과부하입니다. 칼 융은 의식에 드러나지 않는 모든 것은 운명으로 다시 나타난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영혼의 말을 듣지 않으면 몸은 울부짖기 시작합니다. 이 외침은 언어가 아니라 무게로 다가옵니다. 아무 이유 없이 나타나는 통증들, 끝나지 않는 긴장감, 이름이 없지만 모든 것을 잠식하는 이상한 피로, 평화를 지키기 위해 감정을 억누르고 수용되기 위해 양보하며 상처를 주지 않기 위해 분노를 숨기고 강해 보이기 위해 두려움을 감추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안에 남아 소화되고 이해되며 방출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감정을 다루는 방법을 배운 적이 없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항상 있는 것이 낫고 그냥 넘어가는 것이며 드라마를 만들지 말라고 들어왔다면요. 진실은 몸은 결코 잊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당신이 묻으려는 모든 것을 저장합니다. 강제로 침묵한 모든 순간, 억누른 눈물, 아니요 라고 하고 싶었던 때의 모든 예. 이것은 대가가 있으며 몸은 피로라는 형태로 그 대가를 치릅니다. 하지만 이 피로는 신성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당신 안에 있는 무언가가 떠오를 준비가 되어 있다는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주목받고 치유되어야 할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침묵의 감정적 과부하가 우리의 자세, 증상, 심지어 호흡하는 방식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이해할 것입니다. 그리고 칼 융이 이 과정을 영혼이 아직 말하지 않은 진실에 대한 부름으로 보았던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볼 것입니다. 허리 통증, 목의 긴장, 어깨의 무게. 이러한 증상은 많은 사람들의 일상적인 부분이 되어 있지만 그 이면에는 검사에서 드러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표현되지 않고 검증되지 않고 듣지 않은 감정적 짐이 존재합니다. 칼 융은 의식이 특정 진실을 직면하는 것을 저항할 때 마음이 상징적으로 표현하는 방법을 찾는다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몸은 그의 가장 선호하는 도구 중 하나입니다. 그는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그는 협상하지 않습니다. 그는 기쁘게 보이기 위해 괜찮은 척하지 않죠. 당신이 걷는 방식이 얼마나 구부러져 있는지는 당신의 이야기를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말해줄 수 있습니다.
아마도 당신은 자신의 것이 아닌 죄책감, 결코 나의 것이 아닌 기대, 그리고 당신에게 맞지 않는 역할을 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 구부러짐은 자세를 넘어서 당신의 얼굴, 눈빛, 호흡을 형성합니다. 그것은 당신의 수면, 에너지, 소화를 오염시킵니다. 몸이 당신이 예의나 두려움 때문에 침묵하도록 배운 것들을 말하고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문제는 우리의 문화에서 신체적 통증이 적으로 여겨져서 싸우고 억압하고 잠재워야 할 것으로 취급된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융은 다르게 보았습니다. 통증은 메시지를 전달하는 존재입니다. 그것은 들을 수 없었던 진실을 전합니다. 그래서 만성 피로, 지속적인 근육 긴장, 심지어 특정 질병들은 숨겨진 정신적 고통의 은유, 살아있는 상징으로 읽을 수 있습니다. 당신은 몇 번이나 누군가를 실망시키지 않기 위해 침묵을 지켰나요? 몇 번이나 강해야 한다는 이유로 울음을 참았나요? 몇 번이나 무시하면 사라질 거라고 생각하며 느끼는 것을 꿀꺽 삼켰나요? 그런 것들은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모든 것은 무게로 변하고 몸은 당신이 언제까지 그것을 지고 가야 하는지, 당신이 용기를 내어 내면을 들여다보기로 결심할 때까지입니다. 자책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당신 안에서 잊혀진 것에 목소리를 내기 위해서입니다. 다음 세그먼트에서는 몸이 어떻게 감정의 기억을 간직하는지, 그리고 융이 무의식을 어떻게 상징적 저장소로 보았는지를 이해할 것입니다. 당신은 일곱 살 때의 일을 기억하지 못할 수도 있지만 당신의 몸은 기억하고 있습니다. 아무도 알아차리지 못한 버림받음, 당신이 삼켜야만 했던 두려움, 당신을 비웃었을 때 목에 걸린 부끄러움이 기억됩니다. 칼 융은 무의식이 정신의 큰 기록 보관소라고 말했습니다. 아무것도 잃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형태만 바뀌는 것입니다. 감정적으로 처리되지 않은 것은 증상, 행동, 반복되는 패턴으로 변합니다. 그리고 몸은 그것을 조용히 표현합니다. 위협이 있었던 곳에서는 긴장이 생기고, 포용이 부족했던 곳에서는 굳어지며, 경청이 부족했던 곳에서는 병이 납니다. 턱에서 느끼는 긴장은 단순히 스트레스 때문이 아닐 수 있습니다. 갈등을 피하기 위해 조용히 삼켜야 했던 모든 것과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항상 돌아오는 복통은 소화와 관련이 적고 당신이 결코 처리하지 못한 감정과 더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통증은 우연히 발생하는 것이 아닙니다. 존재할 공간이 없었던 영혼이 살아남으려 했던 생생한 기록입니다. 융은 이를 억압된 물질이라고 불렀습니다. 그것은 드러날 수 없었던 우리 안의 부분들입니다. 그리고 부정된 모든 심리적 내용처럼 그것들은 다른 경로를 통해 발산을 찾습니다. 종종 몸을 통해서 말이죠. 당신은 잠시 마음을 잠잠하게 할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몸은 잊지 않습니다. 그는 당신이 자신을 수용하기 위해 스스로를 거스른 매 순간 당신의 영혼이 안 돼 라고 외칠 때마다 말한 모든 예를 기억합니다. 이것이 무의식적인 적응의 대가이고 이 대가는 누적되어 통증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러나 상처를 지닌 이 몸은 또한 열쇠를 지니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안에는 당신의 힘의 기억, 당신의 진실의 기억, 전체성으로 돌아가는 길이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융이 신체를 상징으로 어떻게 보았고 질병이 어떠한 메시지를 담고 있을 수 있는지, 어떤 말로도 전달할 수 없는 것에 대해 이해해 보겠습니다. 몸이 말을 할 때 약을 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경청을 요청하는 것입니다. 칼 융은 몸을 영혼의 거울로 보았습니다. 각 신체적 증상은 상징으로 읽어질 수 있으며 무의식이 의식에 도달하려고 하는 메시지입니다. 허리 통증은 수년간 짊어진 무게일 수 있습니다. 반복되는 목 통증은 당신이 방해되지 않기 위해 키우도록 배운 목소리일 수 있습니다. 편두통은 표현되지 못한 생각과 억제된 감정, 소화되지 않은 과잉이 쌓인 결과일 수 있습니다. 분석 심리학에서는 증상을 적으로 보지 않고 동맹으로 간주합니다. 그들은 당신 안에서 연결이 끊어진 무언가가 있으며 그 단절에는 감정적, 상징적, 원형적 뿌리가 있음을 알립니다. 당신은 진통제를 복용할 수 있고 의사를 찾을 수도 있으며 그렇게 해야 합니다. 그러나 또한 이렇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이 통증이 나에게 무엇을 보여주고 싶어 하는가? 아직 말해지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 놓아주어야 할 때에 내가 강요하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몸은 지혜롭습니다. 그것은 증상으로 소리치기 전에 신호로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것을 듣지 않으면 메시지를 강화시켜 결국 멈추게 합니다. 융은 이것을 통합되지 않은 것을 통합하라는 영혼의 초대로 보았습니다.
통합되지 않은 것은 투사되며 투사된 것은 고통, 좌절, 한계로 돌아옵니다. 하지만 이는 처벌이 아닙니다. 이는 당신 자신을 일깨우는 방법입니다. 시간 속에 얼어붙은 당신의 일부를 다시 가져오는 것입니다. 당신은 두려움 없이 그것을 수정하거나 침묵시키거나 이기지 않고 당신의 몸을 얼마나 자주 들었습니까? 아마도 질문을 바꿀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이 통증에서 어떻게 벗어날 수 있을까? 대신에 이 통증이 나에게 무엇을 보기를 원할까를 시도해 보세요. 다음 부분에서는 감정적 침묵이 이 과부하의 근본 원인으로 어떻게 작용하는지, 그리고 융이 우리가 장기간의 침묵 속에서 아픈 영혼을 듣는 방법으로 어떤 경로를 보여주는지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당신은 강해지는 방법을 배웠지만 그 대가는 무엇이었나요? 얼마나 많은 시간을 아픔을 삼켜서 아무에게도 걱정을 끼치지 않으려 했나요? 얼마나 많은 번 지친 기색을 웃음으로 감추었나요? 얼마나 많은 번 괜찮다고 말했지만 속으로는 숨을 쉴 수 없었나요? 칼 융은 그림자가 우리 안에서 단지 못생기거나 잘못된 것만이 아니라 사랑받기 위해 억압된 모든 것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말했습니다. 여기에는 슬픔, 분노, 그리고 취약성 같은 정당한 감정도 포함됩니다. 여러분이 삼킬수록 몸은 더 많이 저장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영혼은 배출될 곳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별거 아니야, 지나갈 거야, 내가 할 수 있어 같은 자동적인 문구 뒤에 눌려 있으면서 그곳에 갇혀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지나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할 수 없죠. 왜냐하면 몸은 표현되지 않은 감정을 소화하도록 만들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잠시 동안은 견딜 수 있지만 결국 이 감정은 모든 방향으로 새어나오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통증, 불면증, 탈진, 무관심의 형태로 나타납니다. 이것이 바로 정서적 침묵의 대가입니다. 영혼은 무시당하고 있다는 것을 알며 주의를 애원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주의, 즉 죄책감이나 판단 혹은 조급하게 해결하고 싶어하는 마음에서 오는 주의가 아니라 귀 기울이고 잠시 멈추고 함께 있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융은 자신을 honest하게 들여다보지 않고는 진정한 치유가 없다고 믿었습니다. 왜냐하면 아픈 것은 몸만이 아니라 당신 자신과의 단절이기 때문입니다. 이 단절은 당신이 느끼는 것을 말하지 않을 때, 맞춰지려고 하거나 기쁘게 하려고 침묵할 때 시작됩니다. 좋은 소식은 돌아가는 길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길은 간단한 질문으로 시작됩니다. 내 안에서 너무 오랫동안 침묵해왔던 것은 무엇인가?
다음 부분에서는 상징적 의식을 통해 몸과의 재연결이 깊은 정서적 치유를 위한 문을 열 수 있는 방법을 탐구할 것입니다. 몸을 듣는 것은 결국 영혼을 듣는 것입니다. 당신은 몸과 싸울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은 그것을 듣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칼 융은 몸과 영혼은 분리되어 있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이들은 서로를 반영하고 서로를 관통하며 서로의 형태를 바꿉니다. 그리고 몸이 아플 때 많은 경우 이는 영혼이 도움을 요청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고통을 귀 기울여 받아들이는 대신 문화는 우리에게 싸우고 차단하고 침묵시키고 해결하라고 가르칩니다. 마치 증상이 적이 아니고 신호인 것처럼요. 문제는 당신이 느끼는 것을 억누르려고 할수록 몸은 더 많은 방법으로 자신을 드러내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결국 고통이 일상이 되고 당신은 자동 모드로 살아가며 지친 몸과 없는 영혼으로 하루를 버티게 됩니다. 다른 길이 있습니다. 그 길은 존재로부터 시작됩니다. 가슴에 손을 얹고 정직하게 질문하세요. 여기서 무엇이 아픈가? 내가 무엇에서 멀어졌는가? 아직 이름 지을 수 없는 것은 무엇인가? 치유는 당신이 도망치는 것을 그만둘 때 시작되며 아픈 친구에게 베푸는 것과 같은 친절함으로 자신과 마주할 때 시작됩니다. 이것은 빠른 해결책이 아니라 느리고 용감한 재연결의 과정입니다. 융은 영혼이 기호로 말한다고 가르쳤고 몸은 살아있는 상징입니다. 그것은 당신이 억압하려고 했던 모든 것을 정확하게 표현하며 여전히 생명력으로 존재합니다. 이 상징적인 언어의 의식을 가지고 접촉할 때 당신은 단순히 자신을 듣는 것이 아니라 통합하게 됩니다. 분리된 부분들이 다시 만날 때 새로운 활력이 태어나고 그 힘은 노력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완전함과 내적 소속감, 마침내 자신이 될 수 있다는 안도의 감정에서 옵니다. 당신을 온전히 부르세요. 다음 부분에서는 민감성과의 재연결에 대해 이야기하고 그것이 약함이 아니라 진정한 삶에 이르는 관문이라는 것을 다룰 것입니다. 아마도 당신이 평생 약함이라 부른 것이 당신의 영혼이 당신을 구하려고 했던 것일지도 모릅니다. 당신은 쉽게 울고 과하게 느끼며 아무도 말하지 않는 것을 알아챘기 때문에 보호받기 위해 단단해졌습니다. 하지만 융은 민감성이 무의식으로 가는 첫 번째 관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통해 삶의 미세한 뉘앙스, 섬세한 고통, 논리를 벗어난 보이지 않는 신호를 감지하게 됩니다. 몸은 항상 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민감성이 성과 중심의 문화에서 결점으로 여겨져 많은 사람들이 조기에 그것을 절단하는 법을 배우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느끼고 말하고 반응하는 것을 중단하지만 몸은 멈추지 않습니다. 그것은 계속해서 흡수하고 느끼고 고동치며 마음이 침묵할 때조차도 계속됩니다. 느끼는 것과 세상에 드러내는 것 사이에 이 불일치는 내적 균열을 만듭니다. 그리고 이러한 균열에서 피로, 고통, 공허가 태어납니다. 융은 증상이 항상 영혼이 균형을 회복하려는 시도라고 말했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민감성은 그런 메시지를 소리 지르기 전에 들을 수 있게 해주는 재능입니다. 아마도 당신의 몸은 약하지 않을 것입니다. 아마도 그것은 갑옷을 지탱하기에 지쳤을 뿐입니다. 아마도 당신이 진정으로 느끼고 시간과 연민을 가지고 느낄 수 있도록 허락하기를 원할지도 모릅니다. 깊이 느끼는 사람은 깊이 치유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치유하는 사람은 고통을 이기는 사람이 아니라 그것을 의식적으로 넘길 수 있는 사람입니다. 민감함을 갖는 것은 온전하게 존재하는 용기를 갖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용기가 돌아오면 몸은 감지하고 긴장은 줄어들며 호흡이 열리고 영혼은 미소 짓습니다. 다음 마지막 부분에서는 지금까지 이야기한 모든 것을 모아 몸이 어떻게 전투의 장이 아닌 자신의 진실과 재연결되는 성전으로 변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겠습니다. 당신은 평생 외부의 모든 것을 정리하려 애썼지만 이제는 내부가 주목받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칼 융은 진정한 치유는 증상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말하고자 하는 바를 듣는 데 있다고 했습니다. 몸은 메신저이며 모든 아픔은 이야기를 지니고 있습니다. 당신을 벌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당신 스스로를 잊지 않도록 일깨우기 위해서입니다. 당신은 약한 것이 아닙니다. 소화되지 않은 것을 삼킨 지치고 평화를 유지하기 위해 침묵하며 자신의 진실과 어긋나게 살아온 것에 지쳐 있을 뿐입니다. 몸은 당신에 반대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당신이 가진 가장 충실한 부분입니다. 말이 없어도 몸은 항상 당신을 보호하려 했습니다. 잘못된 일이 있을 때 당신에게 보여주었고, 너무 힘들 때 당신에게 경고했으며, 당신이 스스로를 버렸을 때조차 당신을 지탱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마도 그가 요구하는 모든 것은 당신이 집으로 돌아가서 가슴에 맺힌 것을 듣고 목에서 억눌렸던 것을 포용하며 결국에는 영혼이 더 이상 숨지 않고 자유롭게 움직이도록 허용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느끼는 피로는 게으름이 아닙니다. 그것은 말하지 못한 모든 것, 울지 못한 모든 것, 놓아주지 못한 모든 것이 더해진 결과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당신을 정의하지는 않으며 당신에게 초대합니다. 더 많은 존재감을 가지고, 더 많은 온전함을 가지고 당신 안에서 진동하는 것에 더 귀를 기울이기를 초대합니다. 몸이 다시 소리치기 전에 말이죠. 왜냐하면 당신이 용기를 가지고 귀 기울일 때 몸은 이완하고 영혼은 호흡하며 삶은 다시 그 리듬을 찾기 때문입니다. 이 비디오가 당신에게 어떤 감동을 주었다면 아마 그것은 당신의 몸도 약물 이상의 것을 요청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재연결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이 메시지가 사랑하는 누군가를 위로할 수 있다고 느낀다면 나누어 주세요. 가끔 이런 작은 행동이 다른 사람이 힘겹게 짊어지고 있는 무게를 덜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당신의 몸이 무엇을 말하고 싶어 했는지 댓글로 남기고 싶다면 이 공간은 서두르지 않고 판단 없이 듣기 위한 당신의 것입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니며 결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엠.